안녕하세요. 유저들의 후기로 만드는 금액별 스쿼드 토트넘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오십억 스쿼드. 포스터를 골키퍼로 쓰다보니 급여를 채우진 못했습니다. 취향에 따라 조하트나 요리스를 쓰면서 급여를 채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트라이커 자리에 히샤를리송을 쓰면서 윙에 손흥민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요새는 현역 케미를 포기하면서 단주마나 모드리치, 레들리킹 등을 쓰는 선택도 많다보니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백억 스쿼드. 오십억과 크게 바꾸지 않고 전체적으로 시즌과 강화 단계만 업그레이드 해보았습니다. 다음 삼백억 스쿼드. 삼백억에서도 포스터를 쓰다보니 급여를 채우기가 빡세네요. 오십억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하트나 요리스를 쓰면서 급여를 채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다른 곳의 금액을 낮추고 히샤를리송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오백억 스쿼드. 저는 스트라이커 손흥민을 캡 시즌으로 업그레이드하다 보니 비교적 윙의 금액을 투자하지 못했는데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천억 스쿼드. 저는 사실 캡 시즌 손흥민을 스트라이커에 쓰는 걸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다 보니 슈팅 능력이 조금 낮더라도 이십이 챔스 시즌을 가보았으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은카 케미를 받기 위해 비교적 윙의 금액을 많이 투자해보았으나 페리시치나 케인을 하위 시즌으로 가면서 쿨루세브스키를 사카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천억 스쿼드. 금액을 골고루 분배하려 했는데 풀백을 육화로 올리게 되면 금액이 초과되네요. 돈을 모으신 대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삼천억 스쿼드. 이천억에서 손흥민과 페리시치를 업그레이드하면서 급여를 맞추기 위해 호이베르를 업그레이드해보았습니다. 다음 오천억 스쿼드. 저는 손흥민과 케인의 금액을 투자하면서 벤탄쿠르도 육화로 가보았습니다. 취향에 따라 은카로 가면서 급여를 조정해 워커를 비더블유씨 시즌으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칠천억 스쿼드. 상위 시즌들을 많이 가다 보니 급여가 부족해져서 포스터를 라이브 시즌으로 가보았는데 남는 급여 일을 채우기가 애매하네요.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페리시치를 비더블유씨로 가보았으나 취향에 따라 쿨루세브스키를 육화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일조 스쿼드. 저는 손흥민을 사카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었으나 그러지 않고 차라리 케인을 에이치지 시즌으로 가보았습니다.